네, 빨리 합니다. 하나 이십구 스팩, 네, 최종 경쟁률 및 배정 수량이고요. 네, 꿈비는 팔십오 대 일로 끝났죠. 네, 꿈비는 청약을 안 하려다가 네, 마음이 조금 변해가지고 네, 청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을 써서 네, 청약을 했고요. 네, 하나 이십구 스팩이죠. 네, 어, 총 배정 수량 백십이만 오천 주, 균등 배정 오십육만 이천, 오십육만 이천오백 주고요. 청약은 만 건이 좀 넘어서 만 육백사십삼 건이 들어왔고요. 일반 경쟁률 삼십사, 비례가 칠십 정도 나왔습니다. 어, 균등은 오십이 주 정도 되고요. 비례에서 한 주도 배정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오십삼 주, 오십사 주, 뭐 많게는 오십사 주 내외 배정이 될 것 같고요. 비례 한 주는 십사만 원이고 증, 증거금은 칠백팔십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네, 일 점 육억 청약했을 때, 팔만 주 청약했을 때 이백사십만 원 정도 배정이 될 거고, 네, 저는 뭐 균등은 다 했습니다. 균등은 다, 다 한 이유가 주당 한 백 원 정도 수익이라 그러면은 네, 수수료 없는 계좌가 두 개, 있는 거 몇 개 해가지고 있는 것든 없는 것든 뭐 생각 없이 다 청약을 했습니다. 그냥 네, 뭐 없으면은 한 오천 원 정도, 수수료가 있으면은 한 삼천 원 정도 더 줄 수도 있고 아님 말고. 네. <laughs> 상장일은 유월 이십팔일이고, 어, 꿈비는 네, 안 하려다가 네, 청약을 했죠. 네, 일단은 뭐 알맥 청약을 할까, 네, 이걸 할까 좀 망설였는데 알맥이 경쟁력이 높을 겁니다. 그럼 알맥을 청약하다 보면은 오픈롤도 네, 청약을 못하게 되고, 오픈롤이 밴드 하단, 네, 아래쪽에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어, 감내할 수준으로 받을 생각이래 가지고, 네, 그러면은 꿈비를 청약하고 오픈롤도 청약할 수 있겠다 싶어서 네, 청약을 한 거고, 알맥은 경쟁력이 워낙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일억 정도 청약을 한다 그래도 뭐 두 주도 못 받는 네, 그런 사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균등도 추첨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닥쳤던 게 진짜 지붕 쳐다보는 그런 경우가 <laughs> 생길 수가 있다는 판단하에 네, 그냥 일단 청약을 했습니다. 팔십오 대 일 정도 나왔으니까 백십팔만 원 정도 금액으로 따지면은 네, 배정이 될 거고요. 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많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음, 상장이 칠월 육일이고 이게 그 무상증자 영 점 삼 주가 있죠. 한두 장 영 점 삼 주, 네, 삼십 퍼센트 정도 배정이 된다고 생각해. 이 금액이 삼십 퍼센트 정도니까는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무상증자 배정이 되겠네요. 권리락이 있을 테고 중간에. 네. 어, 배정 수량 나오면은 일정이랑 관련해 가지고 청약하분들 위해 가지고 어, 정확한 권리공매일, 네, 메뉴 권리공매 메뉴 어디 있는지, 네, 엠티에스에서 네, 유진투자증권은 네, 권리공매가 가능합니다. 네, 메뉴가 따로 있으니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